네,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오늘은 그 트레버, 트레버가 이제 로스산토스에 도착하면서 숙소로 삼았던 곳입니다. 그, 그 유일하게 트레버만 집이 세 군데입니다. 프랭클린은 집이 두 채고요. 제일 처음에는 프랭클린은 이모 집에 거처했다가 그 다음에 그 한탕 해가지고 돈을 번 다음에 제이의 집을 구했고요. 그리고 마이클은 유일하게 집을 그냥 한 가지만 가진 유일한 캐릭터죠. 그래서 제일 많이 집을 보유한 캐릭터가 트레버인데요. 트레버 첫째 집은 샌드 해안에 있는 컨테이너고요. 두 번째는 어, 친척 집에 얹혀 사는 트레버였습니다. 마지막 트레버 집은 스트립클럽의 그 사무실을 자기 집으로 이렇게 거처를 옮겨가지고 생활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트레버의 두 번째 집, 그 친척 집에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치는 어딘지 다 아시, 아실 겁니다. 그 입지 조건이 좋은 해변에 끼고 있습니다. 이게 엄청나게 집값이 비쌀 텐데 이 집에 이제 혼자 살았던 트레버가 마냥 부럽기만 합니다. 저는요. 그래서 그 위치는 대략 아실 거라 생각하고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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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에요. 싱글로 안 깨보셨던 분들이라면 눈여겨보십시오. 여기가 트레버, 트레버 집이에요. 트레버 집입니다. 네, 트레버 집이고요. 뭐 들어가는 방법은 이제 다 아시니까 굳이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퀵, 퀵 플레이 누르셔가지고 패시브 모드 사용합니다. 패시브 모드 사용하신 다음에 한 번 더 퀵 모드 들어가요. 한 번 더 퀵 모드 들어가셔가지고 패시브 모드 해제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 안으로 진입하는 모션을 액션을 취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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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렇게 하면 그 원래는 그 피에스쓰리나 엑스박스 삼백육십 자체에서는 이제 이런 자체 내부 모델링을 그대로 간직하게 해놨는데요. 이게 다른 곳에 리소스를 많이 잡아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들어가면 이렇게 인테리어 자체가 없게끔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한마디로 리소스를 다른 데 많이 쓰고 여기에 할당을 줄이기 위해서 안 보이게 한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버그 있잖아요. 이렇게 뛰어다니시면, 뛰어다니시면 원래는 볼 수 없었던 그 친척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내부를 이렇게 훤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그 트레버가 두 번째 기거했던 트레버 집을 보는 법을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저는 원래 그 이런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지금 하는 내용들은 유튜브에 다 보관될 겁니다. 유튜브에 들어오셔가지고 유튜브 구독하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유튜브 구독하시면 메일로 이렇게 최신 정보를 여러분들이 원치 않든 안 하든 받게 됩니다. 받게 되면 뭐 이런 버그로 인해 가지고 방송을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친구분들 알려주실 때는 참 다, 참 그 여러분들이 개성 있게 느껴져 가지고 인기를 누리실 겁니다. 뭐 성인분들은 모르고 초딩이나 중딩, 고딩분들은 이렇게 알려주면 친구들이 윌쩍 걸리면서 어떻게 알았냐고! <clears throat> 그러면 지펠인포가 알려줬다고 한마디만 해주시면 돼요. 네, 이것으로 그 트레버 집 내부, 트레버 집 내부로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